안녕하세요. 안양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팀입니다. 안양대학교는 자유전공제도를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볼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안양대학교 자유전공제 운영 방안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안양대학교의 자유전공제는 일 학년 이 학기를 이수하고 자신이 원하는 학과를 선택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모집 정원은 교양대학 자유전공 학생과 계열 자유전공 학생을 합해 총 이백삼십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안양대학교의 자유전공제는 학생들에게 전공 탐색에 대한 충분한 기회와 전공 학습을 위한 기본 역량 개발, 그리고 소속감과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유전공제 학생들이 만나 뵙게 될 담임 교수님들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상황은 화면에 있는 표를 확인해 주세요. 다음으로 전공별 권장 교과목들입니다. 먼저 인문계열, 사회계열입니다. 이공계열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계열 권장 교과목입니다. 자유전공제 학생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는 비교과 프로그램들입니다. 안양대학교는 학습지원 비교과 프로그램과 진로 비교과 프로그램, 심리지원 비교과 프로그램으로 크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세한 비교과 프로그램 내용들입니다. 화면에 있는 내용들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유전공제 학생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학교 내 학생 활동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행정 지원 및 학업 지원 관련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안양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팀이었습니다. 안양대학교 자유전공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